이번 시간에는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클 때 다음의 관계가 성립을 하는데요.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곱하기 기호를 생략해서 쓸 수가 있고요. 그리고 뚜껑 안에다가 A, B를 동시에 곱해서 바로 쓸 수도 있습니다. 예시를 한번 볼까요? 루트 사 곱하기 루트 구를 곱하기 기호 없이 적을 수 있고요. 그리고 안에다가 두 수를 곱한 수를 적을 수 있는데요. 그럼 지금 루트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사의, 사가 이의 제곱이니까 이가 되고요. 루트 구는 삼으로 바꿀 수가 있죠. 그리고 루트 삼십육은 삼십육이 육의 제곱이니까 결과가 육. 결국 이 곱하기 삼은 육이기 때문에 지금 이와 같은 성질이 성립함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다음 일단 첫 번째 계산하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m, n이 유리수라고 한다면 다음에 관계도 성립을 합니다. B는요. 이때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곱해서 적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일 번의 성질과 같이 뚜껑 안에다가 곱한 수를 한 번만 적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 계산은 다음과 같이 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와 삼을 곱해주고요. 그리고 루트 삼과 루트 오는 뚜껑 안에다가 곱해줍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이와 같이 처리가 됩니다. 제, 제곱근의 나눗셈 계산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나눗셈도 두 가지 성질로 알아두시면 되는데요. 그러면은 제곱근도 위에 거 나누기 아래 것이 되고요. 이 식을 뚜껑을 하나만 써서 이렇게 한 번만 적어줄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숫자로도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성립을 하는지요. 루트 십육 나누기 루트 사는 루트 십육 나누기 루트 사로 적을 수가 있고요. 이 식은 뚜껑 안에다가 한 번만 적어줘도 되는데요. 그럼 계산을 하면 뚜껑 사가 되죠. 그러면 지금 루트 십육은 사가 되고요. 루트 사는 이가 되고요. 그럼 이거 지금 계산한 것은요, 이가 되죠. 따라서 지금 이 수식으로도 확인이 되니까요. 여러분들은 이와 같은 성질을 하나 알아두시면 되고요. 다음에 역시 엠엔이 유리수일 때 다음과 같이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유리수끼리 나누고요. 그리고 뚜껑 안이든 밖이든 이렇게 나누기를, 제곱근들은 제곱근끼리 나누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숫자로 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와 같은 식이 있으면요. 유리수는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나누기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뚜껑 안에서는 제곱근 안에 있는 수를 나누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계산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 계산으로 숫자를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근호 안으로 밖으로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와 B는 양수이고요. 그러면 뚜껑 A제곱 B는 A 뚜껑 B로 바꿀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뚜껑 그리고 A 제곱이 A로 바뀐 거죠. 여러분들이 이게 A 값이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일단은 간단하게 뚜껑 안에서 처리된 값은 절대 음수는 안 된다라고 일단 하나 확인하시고, 그러면 이 뚜껑과 이 제곱 계산이 없어진다. 없어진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은 어떤 계산이든지 아마 그렇게 어려움 없이 처리하실 수 있을 거고요. 지금 나누기에서도 이와 같은 처리가 가능합니다. 뚜껑 A고요. 지금 뚜껑과 제곱이 있는 거죠. 그러면 뚜껑 제곱을 없애고 B만 적어주면 되고요. 네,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꼭 확인해 주셔야 될 게, 이게 안에 있는 게 이렇게 밖으로 나갈 수도 있고요. 또 밖에 있는 게 이렇게 안으로 넣어줄 수도 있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에 있는 게 밖으로 나갈 수도 있고요. 밖에 있는 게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다. 요 양쪽 계산이 자유롭게 될 수 있게 연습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숫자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와 같이 삼이 밖에 있는데요. 이 밖에 있는 삼을 제곱을 해주면서 안에 넣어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고요. 지금 안에 이십이 있는데요. 안에 있는 이십은 사 곱하기 오로 바뀔 수가 있고요. 사는 이의 제곱 곱하기 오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의 제곱과 뚜껑에서 이만 밖으로 나올 수 있고 이와 같이 계산이 가능합니다. 이 식 한번 볼까요? 마이너스 뚜껑 이렇게 나눠 써주는 게 가능하고요. 지금 안에 있는 루트 사십구가 밖으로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사십구는 칠의 제곱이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밖에 있는 이가 안으로 제곱해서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계산이 가능합니다.